안녕하십니까, 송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따끈따끈한, 아직까지 실내에서 신차 냄새가 조금 나는 신차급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The All New 싼타페로 준비를 해봤고요. MX5라는 모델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 1.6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 준비해봤습니다. 23년 말에 출고한 차량이고 24년형으로 출시한 차량입니다. 이제 딱 한 2년 정도 된 차량이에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26,000km 주행을 했습니다. 연식도 짧고 주행거리도 아직 2만 km대이기 때문에 거의 뭐 신차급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신차부터 1인 소유였고 지금까지 보험 처리 이력 하나도 없고요. 도색 들어간 부분도 한 군데도 없는 정말 A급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객관적인 이력상으로도 흠잡을 게 하나도 없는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 싼타페는 울산의 현대자동차 임직원이 타던 차량이에요. 임직원이 신차 출고해서 지금까지 타다가 이렇게 저한테 넘어오게 된 차량이고요. 이 싼타페 신형 모델부터 디젤 모델이 삭제가 됐죠. 디젤은 단종이 되고 일반 가솔린 모델과 이렇게 하이브리드 모델 두 가지로 출시가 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연비 효율성이 끝내주는 이 하이브리드 모델이 정말 인기가 좋습니다. 오늘 차량 배기량이 1600cc 밖에 되지 않습니다. 1600cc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한마디로 여기 보이는 코나나 아반떼랑 똑같은 배기량입니다. 큰 덩치의 차량이 1600cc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자동차세가 아반떼랑 똑같이 매우 저렴하게 나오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은 이제 친환경 차량으로 분류가 됩니다. 저공해 2종으로 분류가 되고 2종 같은 경우에는 경차랑 똑같은 혜택이에요. 이제 공영 주차장이나 공항 주차할 때 반토막으로 할인 받습니다. 50% 할인이 들어갑니다. 엄청난 메리트죠. 그래서 해외여행 갈 때 이제 공항 주차장에 뭐 장기 주차할 때도 매우 유리한 조건으로 주차하실 수 있고, 공영 주차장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께 매우 유리한 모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중간 정도 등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프레스티지 정도만 돼도 웬만한 옵션들은 다 갖춰지기 때문에 특별히 좀 부족한 부분은 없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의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스마트 센스 옵션을 선택 옵션으로 넣어 두셨습니다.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없으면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오늘 차량 다행히 그 옵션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신차 출고 가격은 4,400만 원 조금 넘는 정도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3,700만 원입니다. 한 1년에 한 300, 400만 원 정도씩 감가됐다고 보면 되고요. 신차 대비 한 700만 원 정도 메리트를 가져가실 수 있는 금액입니다. 이제 뭐 신차 대비해서 별로 메리트가 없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또 이제 몇백만 원이라도 저렴하게 이런 싼타페 가져가실 분들은 충분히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앞자리 수가 바뀌었잖아요. 앞자리 수가 4인 거랑 이렇게 3인 거랑은 체감이 많이 다르고, 싼타페 자체가 워낙 인기 좋은 SUV이기 때문에 이런 차량은 그렇게 막 감가율이 엄청 높진 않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보여드리자면 딱히 흠잡을 것 없이 정말 최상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면 이 차량 사이즈에 압도가 됩니다. 보면 이 본네트의 넓이에 압도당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뭐 디자인은 호불호가 좀 있는 듯한데 이제 출시한 지 꽤 됐잖아요. 한 2년 정도 됐기 때문에 저는 이 디자인에 적응이 됐습니다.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 뒤 라이트 라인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디자인. 그래도 보다 보니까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싼타페가 굉장히 각진 디자인으로 이렇게 출시가 됐는데, 이렇게 각진 디자인의 큰 메리트는 바로 실내 공간의 효율성을 극강으로 뽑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레이 같은 차량이 실내 공간 아주 잘 뽑아내죠. 이렇게 네모난 박스 느낌의 차량들이 실내 공간은 끝내주게 잘 뽑아낸다. 이 싼타페 보면 이전에 나왔던 싼타페랑은 진짜 체감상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한 급 더 윗급의 차량을 보는 듯해요. 정말 광활하죠. 뒷좌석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게 잘 빠졌고, reclining 각도도 상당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쓰셔도 정말 좋은 차량이고, 여기 보시면 뒷좌석 열선 시트나 뭐 커튼 이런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 이렇게 컵 2개나 놓을 수 있습니다. 정말 널찍하게 들어갔고, 이런 문짝 보면 진짜 두꺼워졌어요. 차가 진짜 이게 이번에 상품성 하나만큼은 작정을 하고 내놓은 것 같아요. 너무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뭐 충전기 꽂을 수 있는 잭도 달려 있고요. 저 같은 성인 남성이 앉아도 이렇게 legroom 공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남고 정말 많이 쾌적합니다. 너무 쾌적하고 패밀리카로 이만한 차가 있을까 싶습니다. 저 같은 성인 남성이 앉아도 이렇게 헤드룸 공간 매우 여유 있습니다. 정말 편해요. 너무 많이 편합니다. 그리고 이 차 높이도 높아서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당연히 전동식 파워 트렁크 적용이 돼 있고요. 트렁크 공간 또한 광활합니다. 오늘 차량 5인승 모델이고요. 이렇게 아래 보면 또 수납 공간이 또 나와요. 이렇게 와, 짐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실릴 것 같고요. 여기 220V 잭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콘센트 들어가 있고, 이거 버튼 한번 눌러 주시면 이렇게 2열 시트가 앞으로 폴딩 됩니다. 넓이 보세요. 그냥 차박하기에 진짜 이만한 차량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엄청나게 광활한 실내 공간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네, 옵션 한번 대략 보여드리자면 전동 시트 당연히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기능, 그리고 이렇게 LCD 화면 널찍하게 이렇게, 요즘 이게 대세죠. 이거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추가 옵션으로 거의 한 100만 원 정도 하는 옵션이고요. 그리고 와, 이게 진짜 엄청 넓어요. 이 실내 공간 활용성이 끝내줍니다. 이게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핸드폰 올려두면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에 뭐 열선 핸들이나 통풍 시트 이런 옵션들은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뭐 드라이브 모드 여기서 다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게 좀 기어 칼럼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쪽에 뭐 기어봉이었고 이렇게 딸깍만 해주시면 돼요. 보통 뭐 벤츠나 이런 차량들 보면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데 이제는 돌리시기만 하면 돼요. 이거 진짜 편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겪어봤던 기어 변속 방식 중에 이게 진짜 제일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그리고 뭐 블랙박스 이런 옵션들 다 적용이 돼 있습니다. 일단 운전석에 앉았을 때 정말 쾌적합니다. 저 같은 성인 남성이 절대 답답하지 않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차 중에는 웬만해선 시동이 꺼져 있기 때문에 이 진동 소음에서 해방된다는 엄청난 메리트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공회전 시에 그 진동 소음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런 하이브리드 차량은 그런 부분에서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습니다. 차키는 이렇게 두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차키 모양이 좀 독특하죠. 이렇게 보면 가로로 보면 현대 마크가 보이죠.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고 하고요. 이 아래에도 또 숨은 공간이 엄청 커요. 여기에도 웬만한 짐 다 실어 볼 수 있고, 여기도 진짜 armrest의 이 공간이 엄청나고요. 그냥 수납 공간 하나만큼 끝내주게 잘 뽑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컵 홀더 하나 더 들어가 있고요. 이 문짝도 굉장히 널찍하고 묵직하고 튼튼해 보여요. 우리 가족을 좀 안전하게 지켜줄 것 같다는 안정감이 드는 차량입니다. 네, 당연히 이렇게 LED 라이트 적용이 돼 있고요. 엔진룸 내부의 모습인데 1600cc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의 힘으로 돌아갑니다. 지금 시동이 켜져 있는 상태인데 이제 전기 배터리가 충분하면 이렇게 따로 엔진이 돌진 않습니다. 이제 저속 구간이나 정차 중에 출발할 때 전기 모터의 힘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기름값을 많이 절약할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제 신차 출고한 지 2년밖에 안 됐어요. 3년까지는 제조사가 모든 부품에 대해서 다 보증을 해주고요. 그리고 5년까지는 엔진 미션을 다 해주고요. 그리고 10년까지는 이제 고전압 배터리, 하이브리드 관련 이런 배터리까지 다 보증이 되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까지 중고차 딜러를 하면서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뭐 20만 킬로도 되기 전에 맛이 간 경우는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아예 본 적이 없어요. 하이브리드 관련 전기 계통은 고장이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 내연기관 쪽이 고장이 나면 고장이 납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뭐 편견을 굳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차 이 덩치에 연비가 15.5km입니다. 공인연비 가솔린 휘발유 1리터당 15km가 넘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코끼리 같은 덩치에 연비가 15km 넘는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뭐 디젤도 아니고 가솔린이 15km를 넘게 뽑아낸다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요즘 기술력이 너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연비도 웬만한 경차보다 좋고 자동차세도 뭐 아반떼보다 적게 나오고 공영주차장, 공항주차장 할인되고 실내 공간 끝내주고 뭘 더 바랍니까? 진짜 최고의 패밀리카라고 생각합니다. 네, 차량은 인천 간석동 간석 매매단지 전시 중이고요. 3천만 원대에 최고의 대한민국 패밀리 SUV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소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